안녕하세요. 드디어 고급 챕터입니다. 사실 미드저니의 기능은 중급에서 다 다뤄봤고요. 우리의 가장 큰 스킬은 프롬프트죠. 그런데 결국 어떤 느낌의 이미지를 뽑을지에 따라서 프롬프트도 맞게 작성을 해줘야 더 좋은 퀄리티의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챕터 3에서는 카메라 앵글과 샷 유형, 빛 표현 등의 다양한 개념과 프롬프트를 다뤄볼 예정이고요. 특정 작가 스타일이나 애니풍으로 출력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카메라 앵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카메라 앵글이란 말 그대로 카메라의 위치죠. 피사체를 어떻게 찍느냐에 따라서 시청자가 본다고 느끼는 시각적 경험과 이야기에 대한 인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올바른 카메라 앵글의 선택에 따라서 이런 사진의 분위기나 어떤 연출 이런 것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를 배워볼 건데요. 첫 번째는 정면 앵글이죠. Eye level angle이라고도 하고요. 우리 눈높이에 맞는 딱 그 앵글이기도 하고요. Front view angle이라고도 합니다. 가장 자연스러운 시점이고요. 친숙함과 안정감을 제공하는 이 구도이고요. 다음은 로우 앵글입니다. 상향 앵글이라고도 하는데요. 카메라를 아래에서 위로 향하게 해서 인물을 촬영하게 되면 이 피사체를 더욱 강력하고 위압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권력과 위엄을 강조하려는 장면에서 자주 사용이 되고요. 다음은 하향 앵글인데요. 하이 앵글이라고도 하는데 카메라를 위에서 아래로 인물을 촬영하기 때문에 인물은 좀 작아 보이고 연약하고 보호받아야 할 대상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여기 예시에서는 얼굴 위주로 보여주는 클로즈업 사진에서 하이 앵글로 찍었을 때는 조금 더 모델 같은 느낌도 나고요. 이런 매력적으로 조금 더 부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bird eye view라 그래서 매우 높은 위치에서 바라보는 앵글이죠. 새가 하늘을 날면서 아래를 쳐다보는 느낌. 요즘에는 bird eye view 말고 드론샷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장면의 전체를 한눈에 보여주어서 상황의 전체적인 맥락을 제공하기도 하고요. 도시의 전경이나 어떤 전술적 상황을 표현할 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이미 만들어진 걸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에 활용된 프롬프트는 제가 설명란에 적어놓을 테니까요. 여러분이 사용해 보셔도 좋고 아니면 여러분이 그리고자 하는 이미지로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작성한 프롬프트에 출력된 이미지 결과를 보면요. 그냥 버스 정류장 앞에 이런 스타일로 대부분 front view인데 뒷모습도 있고요. 약간 측면을 바라보는 듯한 모습도 있죠. 섞여 있습니다. 두 번째는 eye level view 혹은 front angle view라고 했었잖아요. 프롬프트에 이 앞부분에 있는 front angle view photo of라는 영어만 추가하던지 아니면 front angle view photo라고 하고 컴마를 찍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출력된 결과물을 보면요. 전체적으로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인간의 눈높이에서 이렇게 쳐다보는 느낌으로 나와 있고요. Eye level angle이긴 한데 front angle이 아니라 사이드 앵글로 할 수도 있습니다. 약간 옆모습을 찍고 싶을 때 여기를 side angle shot of 뭐 이렇게 사이드 앵글이라는 게 강조만 되면 됩니다. 결과를 보면 인물이 약간 옆에서 보는 듯한 이런 측면 컷들이 찍힌 걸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연출하고자 하는 이미지에 어떤 카메라 샷으로 찍을지 이렇게 프롬프트로 추가할 수가 있고요. 다음은 low angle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low angle photo 하고 컴마를 찍었죠. 그럼 아래에서 위로 올려다 보는 듯한 느낌으로 조금 더 연출이 가능하죠. 뭔가 모델 포스 나거나 힙합 씬 찍을 때도 이런 컷 많이 사용하죠. 다음은 high angle photo인데요. High angle photo를 해서 low angle과 반대입니다. 위에서 찍은 걸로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위에서 찍은 듯한 이런 느낌으로도 표현이 됩니다. 이미지 전체적인 톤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상대적으로 인물이 좀 작아 보이고 연약해 보이고 이런 느낌, 감정이 조금 더 잘 보여지는 이런 식으로 표현도 가능하죠. 다음은 bird eye view인데요. 여기에 bird eye shot photo of 라고 추가를 해주면 되고요. Bird eye shot 혹은 bird eye photo 이렇게 컴마를 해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약간 조금 더 위에서 찍은 듯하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죠. 비슷한 걸로는 drone shot도 있죠. Drone shot이라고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이런 느낌의 이미지를 출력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drone shot이라든지 bird eye view라든지 bird eye shot 이런 걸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앵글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앵글에 따라서도 연출되는 느낌과 이 분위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한 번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각도와 다르게 카메라 샷에 대한 유형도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